선우의 결혼 커플을 소개하는 이성미의 결혼 골인입니다. 91년생, 92년생, 연년생 자매가 함께 가입했습니다. 연년생이라 소개할 남성이 겹칠 가능성이 많았습니다. 또 두 여성 모두 한국과 미국의 명문대를 졸업한 전문직이라 소개의 범위는 더 줄어들었습니다. 교제를 먼저 시작한 쪽은 동생이었습니다. 동생은 미국 거주가 가능하다고 해서 미국 현지에서 대기업에 근무하는 89년생 남성과 만나게 됐습니다. 이후에 조금 편한 마음으로 큰딸의 소개에 집중했습니다. 큰딸은 성격이 조금 소심한 편이었어요. 게다가 이전에 결혼정보회사에서 실망을 한 상태여서 큰 기대도 없었고 만남에도 소극적이었습니다. 다행히도 동생의 교제가 동기부여가 됐는지 태도가 달라졌고 그 무렵 소개받은 남성과 인연이 됐습니다. 자매를 소개하는 것은 각기 다른 여성 두 명을 소개하는 것보다 훨씬 힘들었는데요. 그런 만큼 끝나고 나니 더 보람이 컸습니다. 결혼은 환경에 영향을 받습니다. 단짝 친구가 싱글이면 본인도 덩달아 결혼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외로워야 결혼할 마음이 생깁니다. 이 자매도 연년생이고 함께 유학생활을 해서 친구처럼 서로 의지하고 경쟁하면서 살았습니다. 둘 다 한창 커리어를 쌓고 있었기 때문에 결혼을 서두르는 상황이 아니었는데요. 어머니의 강권으로 가입을 했으니 한번 만나나 보자 라는 생각이었는데 동생이 결혼을 하게 되니 언니도 의지가 생기고 노력을 하게 됐던 겁니다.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